안녕하세요. 주식채널 시청자 여러분. 어, 이, 오늘은, 어, 제약바이오 관련주, 대장주 10개 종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2차전지 다음 섹터로 가장 그, 어, 부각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제약바이오 종목이고, 지금도 신고가 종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이 2차전지주가 뜨면서, 아, 지면서, 어, 지금 2차전지에 쏠려 있던 자금들이 어, 과연 이제 제약 바이오주를 끌어서 밀어올릴지 어, 잘 살펴봐야 될것 같고 지금 뭐 코스닥 지수는 빠졌지만 거래소 지수를 끌어올린 어떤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이 제약 바이오 관련 주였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제약 바이오 관련 주는 실적이 안 나오는 종목들이 태반이고 또 실적들이 안 나오는 종목은 제외하고 어, 나머지 한번 열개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 먼저, 삼천당이가 10% 반등하면서 아주 높은 상승률을 보이면서, 아주 연일 뭐, 신고가를 쓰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, 한스바이오, 또 특징적인 종목은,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죠. 얘가 11조 대에 12조 가까이 이제 올라가 있습니다. 오늘 12% 급등하면서, 12조 대에 그리고, 이 제약주의 상승을 이끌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던 종목은, 어 대부분 이제 시가총액이 높은 대형주 위주의 어 위주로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어 그리고 이 유한양행은 바로 신고가 돌파 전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12% 급등을 했지만 어 신고가에는 도달하지 못했고 이제 어약뭐아 2, 3%만 더 상승해 주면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고 바이오스 톡스텍도 바로 이제 신고가 밑에 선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종목은 다 이제 신고가를 쓴 종목입니다. 어 그리고 어, 시가총액이 높고 또 일조 클럽에 했던 종목이었던 뭐 한미라든가 유왕, 유한 같은 이런 그 대형주들이 거의 주도하면서 어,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어, 그럼 이들 종목에 한번 어, 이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삼천당. 지금 이 5만원대죠. 이 5만원대의 라운드 피겨 가격을 돌파한 이후로 계속 연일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요, 지금 전에 있던 이 고점 라인대를 돌파할 때 이런 강한 거래량을 실으면서 이렇게 돌파를 할때또이 어, 이 좋은 흐름이 나오죠 대부분 한스바이오메드 얘도 지금 뭐 연일 신고가를 쓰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고점 라인을 돌파할 때마다 이렇게 대량 거래를 터트리면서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유한양행 바로 신고가 밑선까지 올라와 있고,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폭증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2차 전지에 비해서는 뭐 아주 미미한 수준이죠. 한 60만 주 정도의 거래량으로 바로 이제 신고가를 돌파하기 전 위치 때까지 와 있습니다. 한이 바이오 파마, 뭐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. 이런 어떤 종목이든 이 전에 있던 저항 라인 때를 대량 거래량을 치면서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 어, 차후에 이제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. 그리고 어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돌파했던 라인을 살짝 좀 이탈을 했었습니다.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어, 여기서 이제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. 빠마 있었지. 얘도 마찬가지죠. 여기 어, 전에 있던 이 고점 라인 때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한 이후에 조정 시에 이제 거래량을 줄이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썼습니다. 케어젠 연일 뭐 상승하고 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죠. 이 거래량을 한번 어, 대량 거래를 한번 터진 이후에 계속 이제 반등하고 있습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거래량을 어, 폭발시키기 전에 어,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요 여기서 한번 거래량을 터지면서 돌파하면서 갈지 또 조정줄지를 어, 잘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. 한미약품 얘도 신고가 이후에 좀 거래량이 줄면서 좀 지지받고 있습니다. 메디톡스, 뭐 연일 신고가죠. 이 전에 이 박스권이 12만원대를 돌파한 이후에 뭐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. 바이오톡스테 바로 신고가 돌파 전이지만 좀 거래량이 조금 아쉬운 수준입니다. 티라젠이텍스 신고가 이후에 거래량이 줄면서 지지받고 있었던 테라젠이 오늘 4% 가까이 반등하면서 다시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약 바이오 실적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제약 바이오 관련주 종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 셀트리온이 아주 강한 상승세로 치고 나오면서 헬스케어 관련주 또, 바이오 토스텍이라든가, 이런 바이오 관련주들, 한스 바이오라든가, 이런 바이오, 한월 바이오, 이런 바이오 관련주들의 흐름도 잘 지켜봐야 될것 같고, 또, 대형주들이 위주로 좀 장세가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제약주들. 앞으로 잘 기대를 해봐야 될 종목이 제약바이오 같습니다.